부동산 시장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기사가 나왔죠. 부동산 시장이 죽어가고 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죽어가느냐, 이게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에 대해서 좀 자세히 나올 줄 알았는데 한번 내용을 한번 봅시다. 어떤 내용인지. 자, 부동산 시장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누가 이야기를 했느냐? 한 대형 디벨로퍼가 절박한 심정으로 이야기를 했다. 1년 새 아파트 가격이 급등하던 상황과 정반대의 모습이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시장에서 주택을 사거나 청약에 나서는 기본적인 활동이 이루어지도록 정부에서 나서야 할 때다. 자, 요 이야기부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겠죠? 분양시장 청약 경쟁률이 지난해 반토막이 아니라 20% 수준으로 떨어졌다. 금리가 급등하다 보니 집장만도 스톱한 상황인 셈이다. 자, 금리가 언제부터 급등했는데? 작년 하반기에, 올해 상반기에도 급등했어요? 올해 한 중반부터 급등하기 시작했죠. 그 전에도 근데 청약 경쟁률은 떨어졌죠. 그 이유는 뭐예요? 비싸서. 대형 디벨로퍼가 절박한 심정으로 한 말이래요. 근데 너네들이 디벨로퍼가 뭐예요? 개발업자죠. 부동산 디벨로퍼. 즉 시행사들이 죽어가고 있어요. 부동산 시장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행사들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청약 경쟁률이 개박살이 났고, 그렇기 때문에 주택을 사거나는 일단 둘째치고 청약에 나서는 기본적인 활동이 이루어지도록 정부에서 나서 달라, 이런 이야기를 여론을 만들려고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보면 뭐예요? 개발시장도 프로젝트 파이낸싱 대출이 막히면서 개점 휴업 상태다. 왜냐? 선순위 금리가 10%에 육박하는 등 부동산 개발에 쓸 자금을 마련할 수 없다는 게 업계 관계자의 설명이다. 어? 여기서 물음표를 우리가 하나 가져봐야 되겠죠. 집은 사서 오른다며요. 누가 그랬어요? 주땡연? 건땡연? 뭐 이런데. 여기가 다 저 디벨로퍼들, 시행사들이 만든 연구기관들이죠. 저기서 계속 집값은 타서 계속 오른다면서요. 10%만 올라요? 그 이상 오른다며. 이게 부담이 돼요? 그래서 돈맥 경화 현상이 심화됐다. 대출 받아서 내면 되잖아요. 예전에 그러면은 7, 8년도 요때 대출금리가 한 7, 8% 나왔죠? 지금이 딱 근접하게 가고 있는 수준인데, 그러면 그 당시에도 이 정도 나왔겠네요? 그럼 부동산 PF 그때는 받아서 공급 안 했어요? 되게 말이 이상한 게 뭐냐? 옛날에 금리 올라가면 집값 떨어진다 저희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아, 금리 7, 8%일 때도 집값 안 떨어졌어, 이런 기사들을 내던 곳들이 똑같은 시기가 왔어요? 그때 공급 안 했어요? 뭐예요? 여기다가 공급망 붕괴와 인건비 급등으로, 인건비 급등이 왜 일어났죠? 아직도 건설업계에서 최저시급 주나요? 안 될 텐데 요즘에 최저시급 줄 수가 없죠. 인건비 급등 어떻게 일어난 거죠? 인건비가 급등한 이유는 뭐예요? 수요 감소 때문인가요?
그러면 당연히 더 줘야 되는 거죠. 그 정도의 강도의 일을 시켜놓고. 공급망 붕괴. 공사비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올라봤자 1.2%포인트. 이거는 그렇게 올라갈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공사를 하면 적자다. 적자가 나는 이유는 간단해요. 시행사가 있으면 적어도 시행사들이 뭐 레땡안 뭐 이름 붙이는 데 되게 많죠. 그럼 지들이 개발해야지. 지들 이름 붙여놓고 브랜드만 팔고 하청한테 맡기면서 100의 분양비를 받으면은 여기 한 90 내주죠. 8, 90. 자, 여기까지 되면 다행인데 얘네도 하청하죠. 그럼 여기서 한 8, 90% 주죠. 그러면서 먹죠? 그러면 여기는 뭐예요? 시멘트 업체한테, 뭐 벽돌 업체 뭐 하는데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챙겨 먹죠. 그러니까 건설비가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게 되죠. 지들이 처먹는 게 많아서 그런 거죠. 니들이 지어. 대형 디벨로퍼들이 직접 안 짓고서 하청 주면서 아이고 공사비 급등해서 죽겠습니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왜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제가 뇌피셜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럼 건설비 부담 20%대예요. 건설비 가격보다는 중요한 게 뭐예요? 자재 매입량이 중요해서 매입량이 동일하다고 가정할 경우 원가율은 이거밖에 상승하지 않는다. 근데 왜 많이 상승한다고 느껴질까요? 그러면은 이때보다 자재를 매입을 덜한다. 덜하게 되는 거는 시장이 안 좋아졌기 때문이죠. 시장이 안 좋아진 이유는 뭐예요? 분양가를 너무 올려놔서. 근데 보면 어때요? 주택에 올인했죠. 21년 기사입니다. 왜 주택에 올인해요? 주택만큼 빨아먹기 좋은 게 없거든. 토목을 한다고 해봅시다. 그럼 거기 와가지고 진짜 그 토목 공사를 해가지고 아, 이 토목을 하세요라고 해서 그 쓸 사람들이 큰 돈 들어가는 거니까 다 와가지고 설계도 보고 아씨 왜 이거 이따위로 만들었냐 뭐 하냐 뭐 똑바로 안 만드냐 뭐 해가지고 다 해서 남는 거 얼마 없죠? 근데 주택 같은 경우는 분양 받는 사람들이 설계도 보고서 아, 여기서 무슨 자재를 쓰기로 하셨는데 이렇게 자재가 되었네요, 어쩌라고. 그러면서 몰아가면 되죠. 아, 저 사람이 저런 걸 퍼뜨려가지고 이야기해서 공사기간을 늦추고 입주를 늦추고 우리 아파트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만 선동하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 사람 잘못됐다고 이야기하죠. 사실은 건설사 잘못인데 우리나라 층간소음이 왜 심해요? 왜 사람들끼리 칼부림 나야 돼요? 다 건설사 잘못인데. 그러니까 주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집값은 계속 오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주택은 지어도 매출이 엄청 잘 나오죠. 분양가가 비싸졌는데 주택은 돈 된다고 하니까 로또 로또 하면서 청약 경쟁률이 엄청나게 높아졌죠. 그러니까 주택이 매출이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벌었어요? 자, 주택호황 5년. 자, 2015년에서 2019년 동안 영업이익은 6배가 늘어났다. 다른 곳도 영업이익은 4배가 늘어났다. 다른 곳도 2배가 늘어났다. 저만큼 처먹었다는 건 무슨 소리예요? 첫 번째, 분양가가 엄청나게 올라갔죠. 공급량이 엄청나게 변했어요. 지금 공급 부족 이야기하고 있는데 2019년 기준이니까. 2019년에 공급이 막 엄청나게 늘어났어요? 2019년엔 전국적으로 한 60만 가구 공급했는데 2015년에 한 10만 가구만 공급했어요? 아니죠. 영업이익이 왜 늘어났겠어요? 분양을 했고 그랬을 때 첫 번째는 경쟁률이 높아진 거, 그래서 미분양이 적어진 거. 두 번째는 뭐예요? 세당 수익이 늘어난 거죠. 그러니까 많이 벌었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조금 깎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죽겠네. 아, 건설사 살려내라. 그것 때문에 죽어간 사람들이 얼만데.
집값 때문에 서민들 죽어갈 땐 뭐라고 그랬어요? 서민들 죽어가기 때문에 정부의 조치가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어요? 내년엔 집 사라. 집값 상승이 강남 불패로 영끌이 저가 매수됐다. 방금 그 부동산 시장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 언론의 기사예요. 폭락론자 있다가는 못 산다. 집값이 올랐는데 사야 되냐. 하반기에도 오른다. 매수자 더 많다. 뭐라고 그랬어요? 정부에서 규제하면은 규제 때문에 집값 더 폭등한다. 정부 가만히 있어라. 금리 올라가면은 뭐 0.25%포인트 올라봤자 부담 크지 않다. 이자 한 2, 30만 원 감당 못해서 집 파는 사람 없다. 계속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죠. 부동산 때문에 경제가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었는데 진짜 부동산 죽어가고 있네 요 한마디 한 거 가지고 아이고 우리 대단하신 시행사님께서 죽어가시면 안 되죠 해가지고 장황하게 막 글을 쓰면서 뭐라 그래요? 정부에서 살려야 되고 마지막에 보면 경착륙은 절대 안 되고 막 이딴 이야기하고 있어요. 저게 언론이에요? 광고지지? 저게 그리고 사실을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소설을 쓰고 있는 거지. PPL이죠, PPL. 하다못해 드라마도요, PPL만 가지고 만들진 않아요. 그런데 왜 언론에서는 기사 하나가 다 PPL로 저렇게 나오냐? 저거는 약과죠. 똘똘한 채 더 선망하면서 끝에 막 보면은 그래서 강남에 있는 서초에 있는 무슨 아파트가 분양 예정이다. 아파트값 너무 올라서 주거용 오피스텔 각광 그러면서 쭉 써다가 그러다가 송도에 있는 무슨 오피스텔이 청라에 있는 무슨 오피스텔이 지금 분양 중이다. 성황리에 분양될 것이다. 언제부터 분양할 예정이다. 그 다음에 뭐라 그래요? 미분양 물량이 늘어나자 세종시를 제외한 지방 규제 지역을 해제했고 규제가 완화된다. 다만 전매 제한 조치 등이 남은 건 아쉽다는 게 업계의 반응이고 규제가 풀려서 받을 수 있으니까 좀 다행이다. 숨통은 트였다. 다만 더해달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 더 오를 텐데 안 팔아요. 말 그대로 수요가 생기면 가격 떨어지는 것도 천천히 떨어지게 되죠. 예를 들어서 계속 안 팔려요. 그러면은 100개를 했는데 하나씩밖에 안 팔려요. 그러면은 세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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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안 되면은 사장님이 망했어요 하면서 폐업 세일 해가지고 엄청나게 들어가죠. 그런데 10개씩 팔려요. 아, 그럼 세일 좀 덜 해도 되겠네? 그러면서 집값 떨어지는 게 늦어지죠? 집값 떨어지는 게 늦어지면 어떻게 돼요? 힘든 건 서민들이죠. 1주택자들이요? 집값 떨어지는 게 늦어지면요, 1주택자 돼가지고 좋은 점이 뭐가 있어요? 자산이 늘어난다. 느낌적인 느낌. 내 손에 쥐어지진 않았죠. 세금은 더 나가고. 아, 그래? 그러면 아, 팔아서 현금화 해야지? 팔아서 현금화해서 전월세 간다고 하면은 주변에서 미친놈 소리 하고 있고, 그렇다고 팔아가지고 차익 남기고 집을 사자니 하급지로 가지 않는 이상은 남는 것도 없고, 오히려 세금만 더 많이 내게 되고 취득세나. 그러니까 집값 올라가지고 좋을 건 없어요. 다주택 투기꾼들 빼고는. 1주택자들은 엄밀하게 말하면 좋을 거 없어요. 하나도. 본인이 그 집 팔아가지고 전월세 갈 정도로 강단 있는 결정을 할 사람이 아니라면. 그런데 다 똑같은 언론이에요. 들썩들썩. 완화하면 들썩대고, 들썩대면은 그만큼 집값 정상화는 늦어지는 거고, 집값 정상화가 늦어지면 힘든 건 서민이죠. 저 부동산 시장이 죽어가고 있습니다가 아니라 부동산 시장은 정상화되고 있습니다. 건설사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건설사들도 죽어가는 거 아니다. 5년 동안 5배나 넘게 남겨 처먹어놓고 분양이 20% 됐다고 그랬어요? 5분의 1 수준 됐다는 거죠. 원위치 돌아갔는데 인제 와서 죽는다고 징징징 되고 있는 거죠.
심지어는 여기서 35% 이상 거품이라고 하고 있어요. 물론 이 적정 가격도 얼마나 적정하게 측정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서울이 38% 거품이란 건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항상 보면요, 요 거품에 대한 기준은 보통 전세가격 기준으로 하는데 전세가격에 거품이 쌓였기 때문에 의미가 없죠, 사실은. 근데 심지어는 여기서까지도 지금 거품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 근데도 주택 공급의 생태계가 와야 되는 경착륙은 막아야 합니다. 악화 일로 경기 침체. 경기 침체 가능성이 왜 집값 하락 때문에 경기 침체라고 생각을 하죠? 헛소리 하고 있는 게, 집값 때문에 물론 경기 침체 되는 건 어느 정도 영향을 주죠. 특히 하우스푸어들은 집값 하나만 가지고 믿으면서 샀기 때문에 그때는 이자 감당하고 뭐 이런 거라도 가능했지만 거기서 집값 떨어지면 바로 이제 파산 내고 하니까. 근데 그들은 어차피 부실 가구였고, 부실 가구를 제외한 정상적인 가구에서는 집값이 침체된다고 해서 경제가 붕괴되진 않는다. 경제가 붕괴됐기 때문에 집값이 떨어지는 걸 가지고 집값이 떨어져서 경제가 붕괴됐다고 거짓말을 하는 거다. 여태까지 집값 폭등은요? 지금이라도 사라 그랬잖아요. 그 언론에서. 지금 이 언론을 타겟팅으로 잡은 이유는요, 저딴 이야기를 썼기 때문이에요. 결론 뭐예요? 부동산 시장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 말의 정답은 뭐예요? 건설사 이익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간 5배 넘게 남겨먹다가 떨어뜨리진 못하겠고 정부 대책 해달라 언론 통해서 여론 조장하는 거죠. 아니에요. 부동산 시장은 앞으로 점점 살아날 거다. 왜 죽어가고 있던 거예요? 못 살 정도까지 가격이 올라갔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살아나요? 가격이 떨어져요. 부동산 시장은 죽어가고 있는 게 아니라 정상화되고 있는 거다. 그렇게 가격이 떨어지면서 정상화될수록 살아날 거다. 지금 가격 계속 유지하고 저런 식으로 언론 플레이 해봤자 절대 못 살아난다. 정부에서 무슨 대책을 쓰든 간에 미친 척하고 갑자기 미국에서 금리 인상하는데 우리나라 경기 침체 오지도 않았는데 이 정도 가지고 금리 인하 해야 되겠다. 경제 망하는 건 당연한 거죠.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DSR 완화. 가계부채로 부동산 살리는 방법. 그러면 부동산 시장은 잠깐 살아날지 모르겠지만 한국 경제가 개박살 나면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더 부동산 시장이 죽는 거고, 그러니까 방법이 없어요. 부동산 시장이 죽어가는 게 아니라 그간 많은 차익을 남기고 도그나 카우나 들어왔던 경쟁력 없는 데들이 떨어져 나가는 거고, 진짜 부동산은 앞으로 정상화되면서 살아나는 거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